아, 이 곤충 이제 볼 수 있을까? 잔잔한 수면을 쭉쭉 미끄러지며 떠다니는 녀석이 보입니다. 분명 인라인스케이트를 타듯이 물 위를 달려가는 소금쟁이인 줄 알았는데 몸을 발라당 뒤집고 물에 누워 다리를 쩍 벌리고 헤엄치고 있습니다. 이 곤충은 누구일까요? 송장헤엄치게, 설마 내가 아는 그 송장? 장만한 물웅덩이에 온통 생명들로 가득합니다. 장구벌레, 물방게, 게아제비, 송장헤엄치게 등 그들 가운데 몸을 뒤집고 물에 누워 헤엄치는 송장헤엄치게가 있습니다. 송장헤엄치게의 모습이나 이름이 하도 엽기적이어서 한 번 들으면 절대 잊어버릴 수 없습니다. 서양에서는 송장헤엄치게를 배영선수처럼 누워서 헤엄친다 해서 back swimmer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물 위에 떠다니는 시체와 같다고 해서 송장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송장헤엄치게는 볼록한 등을 물 바닥에 향하고 납작한 배를 위로 하여 물속에 태평하게 드러누워 지냅니다. 그러다가 숨을 쉴 때면 물 위로 떠올라 헤엄칩니다. 수면 바로 아래에서 배를 드러낸 채 누워 기다란 뒷다리를 휘적휘적 저으며 노를 젓듯이 떠다닙니다. 몸 길이는 십삼 밀리미터, 몸 생김새는 물속에서 헤엄치기에 좋은 유선형을 갖고 있습니다. 시체가 헤엄치는 모습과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송장 헤엄치게. 조금 섬뜩하지만 생김새 역시 독특한 모습을 합니다. 길쭉하게 튀어나온 붉은색 겹눈과 뾰족한 주둥이는 마치 외계인의 얼굴처럼 생겼습니다. 그 모습을 한번 알아볼까요? 송장헤엄치게는 큰 겹눈 덕분에 물 위의 천적과 물 아래 바닥에 사는 잠자리 애벌레와 같은 먹잇감을 동시에 찾아낼 수 있습니다. 송장헤엄치게 다리 역시 각기 역할을 위해 길이가 너무나 다릅니다. 앞다리와 가운데 다리는 먹잇감을 사냥하기 위한 다리이고 뒷다리는 헤엄치기 위한 다리입니다. 앞다리는 뒷다리의 길이의 절반도 되지 않을 만큼 짧지만 빠른 속도로 먹이를 잡는 데 사용됩니다. 앞다리에는 침 같은 날카로운 가시털과 발톱까지 있어 먹잇감을 꽉 잡을 수 있습니다. 몸 길이와 비슷한 뒷다리 덕분에 송장헤엄치게는 빠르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뒷다리를 머리 쪽으로 올렸다가 배 꽁무니 쪽으로 내리면서 쓱쓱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은 마치 커다란 노를 젓는 것 같습니다. 특히 뒷다리의 종아리마디와 발마디 안쪽에 한쪽 방향으로 빽빽히 난 털들은 앞쪽으로 나아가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송장헤엄치게도 마냥 물속에만 지내는 것은 아닙니다. 송장헤엄치게가 날개를 펴고 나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그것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날 수 있습니다. 한번 나는 모습을 볼까요? 송장헤엄치게가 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심한 가뭄이 들어 물이 말라 연못바닥이 드러나게 되면 송장헤엄치게는 다른 생명의 터전으로 이동하기 위해 날개를 펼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사람들이 하천복원 또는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물길을 퍼올리고 습지를 뒤엎고 강이나 개울 옆에 길을 내고 그것도 모자라 습지를 훼손해갑니다. 송장헤엄치게가 살던 곳에 사람이 다니는 길을 만드느냐 주변의 습지나 연못을 없앴기에 그 모습을 보기가 점차 어려워졌습니다. 물에서 태어나 물속에서 생활하는 수생곤충을 포함한 송장헤엄치게 역시 갈대없는 처지가 되어 개체수는 점차 줄어들게 된 것입니다.
점차 그 모습을 찾아보기 어려운 송장헤엄치게. 이름에서나 모양에서나 왠지 엽기적일 수 있지만 오랜 시간 물속에서 자신의 종족을 지키기 위해 살아왔던 생명체입니다. 혹시 연못이나 물웅덩이에서 송장헤엄치게를 봤다면 반가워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송장헤엄치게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과학문방구의 멀더였습니다.